기존 가닥 속눈썹보다 볼드한 디자인으로 눈매를 확실하게 부각시켜주는 코링코의 톡톡하라 볼드 속눈썹. 볼드 속눈썹은 입모와 유사한 모를 열 가닥 겹쳐서 세밀하게 제작된 속눈썹으로 기존 필터 속눈썹과 비교해보면 두께가 두 배 이상 차이나기 때문에 그만큼 또렷한 눈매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볼드 속눈썹은 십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총 세 가지 길이로 나눠져 있고 컬 또한 D컬로 시야가 흐려지지 않아 눈도 편안하고 볼륨감도 더 풍부하더라고요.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 섀도우, 아이라인까지 모두 마친 상태에서 뷰러를 사용해 속눈썹을 집어줍니다. 이렇게 속눈썹을 바짝 올려준 후 집게, 속눈썹 풀, 하트링을 준비해서 집게로 속눈썹을 가볍게 떼어내주고 하트링에 속눈썹 풀과 속눈썹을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미리 준비해두면 간편하고 스피드하게 속눈썹을 붙일 수 있어요. 붙이는 방법은 준비한 속눈썹에 풀을 소량 묻혀주고 뒷부분은 닦아내준 뒤 본인 속눈썹 모근에 최대한 가깝게 붙여줍니다. 저는 중앙 먼저 붙여주고 앞쪽, 뒤쪽 순서로 붙여줬어요. 볼드 속눈썹 사용해서 한쪽 눈만 완성해봤는데 전후 비교해보면 엄청 또렷해 보이죠? 볼드한 디자인에 D컬 볼륨으로 존재감이 확실하답니다. 반대쪽까지 이렇게 붙여줬는데 정말 화려하고 또렷한 느낌이라 인형 같은 눈매로 만들어주더라고요. 저는 앞쪽부터 십 밀리미터 두 개, 십일 밀리미터 두 개, 십이 밀리미터 한 개 이렇게 뒤쪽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느낌으로 붙여줬답니다. 볼드 속눈썹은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붙이기도 훨씬 쉬워요. 화려하고 또렷한 느낌으로 눈매를 확실하게 부각시켜주는 톡톡하라 볼드 속눈썹. 마지막으로 볼드 속눈썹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한 모습 보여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D컬인 만큼 어떤 각도에서 봐도 정말 정말 예쁘답니다.